네, 반갑습니다. 예루살렘 그 성전 근처에 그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삼십팔 년 된 그 중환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본 것처럼 좀 엄밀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그 중풍병자가 그 중환자가 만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다가오시고 만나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삼십팔 년 동안 정말 눈물과 또 고통과 또 반평생을 그런 세월을 보냈는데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 인생이 바뀌게 되죠. 치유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 자리를 가지고 일어나 들고 가라 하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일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었던 그 환자가 일어났으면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응은 축하해주고 또 굉장히 어 진짜 환영해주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유대인들이라고 나오는 사람들은 그 환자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었던 환자가 치유받은 거에 대해서 조금도 관심이 없습니다. 한 가지 관심은 왜 안식일법을 네가 어겼냐, 이거를 추궁하고 따지는데 다 관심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좀 비정상적이죠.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데 율법주의와 형식주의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 상식이 통용되지 않는 일들을 엄연하게 행하고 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 누가 자리를 옮기게 했냐 이러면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보면 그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땐 예수님이 범죄를 사주한 사람이 된 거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그래서 안식일 논쟁이 벌어지는 모습이 아, 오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관한 논쟁. 아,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아, 깨닫고 오늘날 우리의 신약 성도로서 이 안식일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복음적인 메시지인가 뭔지 우리가 알아서 어, 믿음을 새롭게 말씀 위에 세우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 절 시작. 유대인들이 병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유대인들이라는 것은요, 바리새파 사람들이에요. 유대교의 삼 대 종파가 바리새파하고 사두개파하고 또 에스, 에세네파가 이렇게 있어요. 세 파가 있는데 아무래도 바리새파가 가장 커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히브리어의 그 페루심이라고 이런 단어인데, 신구약하고 신약 중간기 때 하시딤이라는 이 사람들이 정말 거룩하게 구별된 생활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의 원조가 돼요. 그래서 이 그 페루심이라는 이 말은요, 거룩한 자, 분리된 자, 뭐 배타적인 사람들, 뭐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됐어요. 사실상 이 바리새인들은요, 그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구별됐다는 거는 세상적인 거를 따라가지 않고 뭔가 정말 다르게 사는 거거든요. 신앙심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존경받는 그러한 사람들이었고, 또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에요. 니고데모도 바리새파 출신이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도 바리새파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엄청나게 율법을 지키고 자기 의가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강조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금식 강조하고 또 십일조 생활 강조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안식일 논쟁이 벌어졌죠. 안식일을 강조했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잘 지켜라 라는 거를 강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그 큰 그 유대교 안에 지파가 이 사두개파예요. 사두개파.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요, 이 바리새파하고 아주 좀 적대적인 관계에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는 또 연합을 해요. 예. 평소에는 적대적이었는데 공공의 적으로 예수님을 삼아서 같이 연합을 하게 됩니다. 이 사두개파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세 율법뿐만 아니라 거기에 세부 항목을 굉장히 많이 달아요. 구체적으로 막 다루면서 율법을 수백 개, 수천 개의 조항들을 만들어가는데 비해서 사두개파 사람은 모세의 구-, 기록된 율법, 모세 오경 이외에 이 장로들에 의해서 구전된 율법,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바리새파는 그걸 인정하고 사두개파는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이 사두개파는, 어, 영혼 불멸이라든지 천사라든지 영적인 존재라든지 부활이라든지 이런 걸 전혀 안 믿어요. 현세에서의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정치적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좀 종교적이다면은 이 사람들은 정치적이에요. 정치적인 분야에서 많은 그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굉장히 추진력 있게 진행한 사람들이 이 사두개인들이에요. 사두개인의 역할이 굉장히 예, 컸습니다. 이제 마-, 마지막으로 그 에세네파는요, 아, 이 사람은 정말 그 더 신앙적인 사람들이에요. 아주 하나님과의 어떤 일치를 추구하면서 좀 사해 광야 근처에서 이렇게 공동체 생활을 하고 금식 생활을 하고 또 이제 쿰란 공동체라는 게 있어요. 이 쿰란 공동체가 바로 이 에세네파다 이렇게 이제 저 성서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여기 출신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해요. 세례 요한이 이제 광야에서 좀 이렇게 금식하고 뭐 아니면은 이렇게 금욕적인 생활을 하고, 이게 바로 에세네파의 아, 특징입니다.
이런 특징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때 오늘 유대, 유대인들이라고 했을 때 이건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안식일 조항을 강조를 하고 또 장로들의 그 안식일 그 전승된 구, 구전으로 된 그 안식일법을 보면요, 삼십구 개 조가 있어요. 삼십구 개 조 이백오십사 항이 있어요. 안식일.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에 무거운 짐 들고 이동하지 말라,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삼십팔 년 된 이 중병 환자가 안식일법에 딱 걸리는 거예요. 지금 자기의 침상을 가지고 들어가지고 옮겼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바짝 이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추궁하고 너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아, 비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바리새인들의 안식일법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든지 안식일을 공, 공중장소에서 물건을 운반하는 자는 그가 부주의하였으면, 잘 모르고 범죄했으면 어, 그 죄로 인해 제사를 드리고, 만일 고의, 고의로 그랬으면 죄가 더 중, 중대해지죠. 중죄가 되죠. 그 몸을 쪼개고 돌로 칠 것이다. 죽이라는 거예요. 예. 안식일날 뭐 침낭, 이 침상 같은 거 들고 옮기면 그 죽, 지금 이 사람 죽일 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예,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율법주의, 형식주의에 빠지면 일어납니다. 현재도 일어나요. 이슬람들은 진짜 이렇게 합니다. 예. 그들 뭐 기도한다 그랬는데 하루에 다섯 번씩, 저는 처음에 굉장히 그 신심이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만 했는데 다섯 번 하는 게 메카를 향해서 굉장히 진짜 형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처럼 뭐 이렇게 새벽에 뭐 한 시간씩 눈물로 기도하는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시간 딱 되면 거기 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형식적이래요. 라마단 같은 거 뭐 금식할 때도 아, 그 사람들 이렇게 금식하는데 나는 금식도 못하는데 부끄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저녁 지나면 폭식을 해요. 그래서 라마단 기간에 금식 기간에 살이 더 찐대요. 진짜 통계에 보면. 왜냐면 몰아서 한꺼번에 먹어버리니까. 그게 율법주의고 형식주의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처음에는 정말 신실한 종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 그 신앙을 시작했는데 이게 형식주의에 빠지면 어, 율법은 중요하지만 율법은 하나님 주신 말씀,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장로들의 그 안식일법이 제정됐을까 하면은 십계명의 사계명의 이 안식일법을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잖아요. 거기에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이 사계명 안식일에 대한 걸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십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딱 두 가지예요. 여기서 이 안식일 정신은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걸 우리가 일상적, 일상생활에서 그냥 바쁘게 막 매몰돼서 살아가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그분을 생각하면서 그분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예요. 다 잊고 그냥 매몰돼서 살지 말라는 게 안식일 정신입니다. 인간은 그렇게 정해놓지 않으면 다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주셨고요. 또 한 가지는 안식일법은 뭐예요? 여기서 딸이나 아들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심지어 가축까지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쉬게 하라 그랬어요. 사실 하나님은 쉴 필요가 없어요. 쉼은 인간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안식일법을 주신 것은 인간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노동 착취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쉼을 주라는 겁니다. 쉼을 보장해 주라는 거예요. 당시 노예제 사회이기 때문에 노예한테 쉬는 날은 없어요. 사실 지금은 당연히 이제 우리가 주일 믿지 않는 사람 일요일이라고 하는 거 일요일을 당연히 쉬어야지. 요새는 주 오 일 근무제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였죠. 근데 이 당시에는 당연한 게 아니에요. 노예는 매일 일하는 거예요. 예. 쉬지 않는 거예요. 짐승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하루를 쉬라는 거는 혁명적인 말이에요. 그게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쉬게 만들고 그게 창조 질서에 맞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하라는 게 안식일 법에 하나님께서 안식일법을 주신 그 정신입니다. 근데 율법주의는 뭐냐면요, 그 정신은 다 어디로 가버리고 그냥 너 그 문자 하나하나에 매여서 사람을 죽이는 게 돼요. 그 정신을 망각하게 되는 게 아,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에다가 막 수백 개, 수천 개의 세부 항목을 달아버렸어요. 세부 항목이 너무 지나치면 사람이 죽입니다. 어느 조직이든지. 예. 적당히 이게 항목이 적당히 있어야지 너무 많아버리면 율법주의에 빠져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 십계명을 두 개로 아예 오히려 줄여버렸어요. 진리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 거예요. 단순한데 힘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딱 줄여버리잖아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대신관계, 하나님 사랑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대인관계, 이웃 사랑이다. 이 하나님 사랑이 수직이 되고 이웃 사랑이 수평이 되어서 십자가 사랑을 몸소 생명을 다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고, 안식일 법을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율법, 거기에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사랑의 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은 사랑 계명입니다. 가장 큰 명령은 뭐죠? 선교 명령이고요. 가장 큰 계명은 사랑 계명입니다. 그래서 안식일법 역시 참된 안식일의 의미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잘 실천하기 위해서 좀 룰도 필요하고 형식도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요한복음 말고요, 마태, 마가, 누가를 우리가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도 이 안식일 논쟁에 대한 병행 구절들, 구절들이 나와요. 거기에 보면은 예수님이 스스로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말씀하시는 게 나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다라는 그 의미가 거기에 있습니다. 세상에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이나 뭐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지 못한다는 의미가 내가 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는 그 말씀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 어거스틴은요, 젊었을 때 진리를 찾으려고 철학을 공부했어요. 막 철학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어요. 철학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진리를 깨닫는 게 아니라 뭔가 허무하고 공허하고 부족함을 계속 느꼈어요. 그리고 마니교라는 또 이방 종교에 빠져서 살았어요. 종교를 통해서 뭔가 진리를 얻으려고. 근데 거기서도 어 뭔가 진리를 얻지 못하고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이 있었어요. 방탕하게도 살아봤어요. 막 세상적인 쾌락, 성적인 쾌락. 그럼 맨 마지막에 그 어거스틴이 뭐 그 나중에 회심한 다음에 쓴 거 중에 그러잖아요. 다 정리하는데 성적인 쾌락, 성욕을 가장 끊기가 어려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해요. 원죄의 흔적이다 이런 고백까지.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가 어, 이 사람이 마당에서 어떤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 책을 들어서 펼쳐보아라. 그 책을 들어서 펼쳐보아라. 뭐 이런 음악 소리, 아이들의 노래 소리가 마당에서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던 성경책을 갖다가 어거스틴이 딱 폈는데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이 딱 나왔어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을 통해서 그가 회심하고 기독교 역사의 기초를 놓는 교부, 교회의 아버지로서 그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철학도 다른 이방의 종교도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도 참된 쉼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록에서 이렇게 써요. 예수 믿은 다음에 고백록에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기기 전까지는 내가 참된 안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철학에서 참된 안식 못 얻고요. 다른 종교 또 세상의 즐거움에서 진정한 안식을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시작. 유대인들이 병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예, 범죄 사주한 용의자를 지금 찾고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예수님은요, 이 안식일법에 구애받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왜 그러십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법에 구애받지 않고 아픈 사람을, 병자를 일어나 걸으라 라고 명령하시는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사 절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육체의 질병만 해방시켜주고 육체가 질병에 얽매여 있었는데 그 질병을 치유함으로써 육체적인 쉼만을 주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의 사슬에 얽매여 있는 그 영혼에게 그 죄로부터 사슬을 벗어나고 그 죄에 노예된 생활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육체 낫다고 너 거기에 만족하지 마라. 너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참된 안식이 있고 더 나아가서 내 말을 믿고 순종할 때 영원한 안식이 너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학자들은 이 삼십팔 년 된 사람이 뭐 죄를 많이 져서 이런 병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누구의 생각이었냐면은 바리새인들의 생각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모든 병의 원인을 다 죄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은 뭐 나면서부터 뭐, 어, 중풍병자들 왜 저, 저 본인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그런 논쟁이 벌어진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물론 그 죄 때문에 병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 인간이 그 인과관계를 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과론으로 보면 안 되고 목적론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병이 있다는 거, 이, 이 병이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기 위함이라. 그게 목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관계를 우리가 인간이 다 알 수 없다는 거를 우리가 전제할 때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정말 아픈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는 마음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그 책 여러분 아시죠? 거기 보면은 그 실화를 바탕으로 쓴 책인데, 그 안요한 목사님, 그분이 이제 원래는 장님이 아니었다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장님이 되신 분이죠. 그래서 이제 장님이 된 다음에 예수 믿고 예수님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 간증 집회를 다니다가 이분이 독일을 가셨어요. 독일에. 근데 지금, 지금도 우리보다 선진국이지만 뭐 그때 당시에 우리는 굉장히 못 사는 나라였고 독일은 엄청난 선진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의술도 당연히 발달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독일에서 간증 집회를 하는데 독일의 어떤 의사가 거기에 그 집회에 있었는데 그 눈의 상태를 이렇게 물어보더니 개안 수술하면 우리 기술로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수술해라, 우리가 해주겠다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 수술 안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안 하는 이유가, 내가 옛날에 육신의 눈을 떴을 때 세상의 부귀영광 바라보고 하나님 보지도 못했는데 내가 장님돼가지고 세상을 못 보고 이제 하나님 바라보게 됐는데 이제 다시 육신의 눈 떠가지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세상 바라보고 또 그 옛날로 돌아갈까봐 차라리 저는 육신의 눈을 감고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개안 수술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믿음의 고백을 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안식일은 이 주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제 안식일은 사실 이 구약의 율법입니다. 신약의 주일로 되는 거죠. 그 이단 가운데 그 제칠 일 안식교라는 그 어, 교단이 있어요. 미국에서 이렇게 시작된 이단인데, 이 사람들은 제칠 일 토요일이 진정한 안식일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이 제칠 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진 하나님의 인이다, 하나님의 봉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토요일 안식일, 구약의 안식일을 지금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제 안식교 교회들이 있고, 또 이제 서울위생병원 뭐 그런 데도 안식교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삼육대학, 뭐 삼육두유, 저도 삼육두유도 저도 좀 먹어봤었는데 삼육두유 그런 것도 다 그 안식교에서 그 운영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법을 제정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우리가 안식일은요, 천지창조하신 날을 기념하는 천지창조 기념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창조하시고 칠 일날 쉬시면서 이 천지창조의 아름다움 바라보고 복되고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요, 하나님이 주신 날이에요. 근데 이제 바리새인들은 이 하나님이 주신 날, 이 안식일에서 날에다가 초점을 맞췄어요. 날. 이 날을 지켜야 된다. 토요일을 지켜야 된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그거를 해석하셨냐면 하나님이 주신 날에서 하나님에다가 초점을 맞췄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날, 이 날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을 보여주시고 부활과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제정한 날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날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과 영생과 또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하신 그것을 기념하고 예배하는 그 날, 그 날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에 넘어오면요, 어, 천지창조를 기뻐하는 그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고 또 장차 우리도 주님처럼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도 장차 주님 다시 오실 때 부활의 몸으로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로 우리가 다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그 부활과 그 구원의 기쁨을 예배하는 그러한 날이 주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의미가 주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안식일은요, 휴식하고 무노동하고 무활동하고 가만히 있는데 초점이 맞춰 있어요. 그러나 주일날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계속 써가시는 그러한 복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오 절 십칠 절 시작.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여러분, 우리의 참된 안식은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참된 안식이 아닙니다. 예, 소극적인 의미, 협소한 의미가 아닙니다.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 안에 거하는 게, 그게 진정한 안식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누워있고 쉬고 무슨 이렇게 있어도요, 내가 서 있는 곳이, 내 존재가 서 있는 곳이 예수 그리스도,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이 아니면 쉬는 게 아니에요. 아까 어거스틴 얘기했잖아요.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 추구했는데 거기에 참된 안식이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거한 곳이 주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게 되면, 우리가 막 일을 해도 주일날 뭐 성가대 봉사하고 교사 봉사하고 찬양 봉사하고 이렇게 봉사하고 일해도요, 그게 진짜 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일주일 중에 하루만 쉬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모시고 살면 그게 참된 쉼을 얻고 참된 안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매일매일이 주일날 일주일에 한 번만이 아니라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참된 안식을 얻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집